반갑.
안녕.
어, 들려, 들려, 들려.
반갑고.
마크? 아니 이런 개씨 모지는 갓겜을 나한테 하란 말이야?
음.
당연하지.
야 근데
왜 하필 저기 다른 몹도 아니고 스켈레톤이 있는 거지? 대결이다.
플레이.
음. 이제 플레이 누르면 돼.
오, 벌써, 뭐야, 벌써 나왔어?
아니, 나 고인물이라니까?
너 고인물이라고?
황제랑, 황제는 까다롭지 않아?
아씨.
너 장비 다 빼고 나랑 맨손 1대1 떠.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말 듣지 않아.
알았어.
<clears throat>
양각인데?
일단 먹어 뭘.
뭘 먹어?
나 두 개.
밥을 먹어야 돼 밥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어, 들었다, 들었다.
이거, 됐다, 들어왔다. 이제 소환시킬게.
응.
어서 와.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야, 넌 또 스킨이 왜 그래? <laughs> 아니, 스킨이 시시하다.
아니 나 근데 스킨 이게 아닌데? 나 해킹 당했었나?
그, 블럭 하면은 몬스터 되는 거 있잖아. 그거 넣어보고 싶었거든.
야, 돼지와의 전쟁 뭐야? 너 이 자식 혹시 피글린을 때려버린 것이야?
아니, 아니, 피글린 요새에 들어왔어.
금 많이 캐와.
오케이. 나 고인물이잖아.
고인물 보트 타고 떨어져서 낙사를 하며.
<laughs>
<laughs> 저는 오늘 순환시대 돼. 그냥 뭐든 다 안 되네.
아니, 나 세상이 날 억까하잖아. 어떡해? 나 이렇게 되면은 반항해버려?
오늘 역가데이, 역가데이.
다 죽여버리겠어. 덤벼.
안 보라 하지 않았니? 왜 갑자기 모두를 다 죽이려 하는 거지?
다 죽일 것이다. 가버렸어. 그는 좋은 곡괭이였습니다.
그저
아, 조졌다. 근데 안 나온다. 씨, 진짜 조졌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안 나와.
아, 또 비와. 돌산 찾아봐, 돌산.
동물도 안 나옴. 설지양을 버블에서
다시 찾아봤구나.
이 자식 고백을 받은 거야.
떨어졌어.
받았으면 좋겠다.
비 그만 와, 제발.
야, 비. 당장 그쳐 뚝.
<laughs>
<laughs>
이게 죽으면 곤란해, 지금. <laughs>
야, 비 당장 그 또.
어, 잠깐, 깜짝아, 씨.
어우, 저, 깜짝이야, 주.
하하, 감자튀김, 감자튀김. 아이씨, 망할.
뭐야, netherite 났어?
내가 필요 없잖아.
필요 있어.
왜?
인게임 최강 스나이퍼를 만들려면 필요해. 근데 RPG도 있어가지고.
돈날이 돼,君のそばでその光を. 아, 씨발. 아, 잠깐만요, 형님. 아, 제발. 아, 별거 아니죠? 어, 개새끼야.
아니야, 버릇한 녀석.
기억나니?
별거 아니죠? 죽으면.
컷.
복구하러 가볼까?
컷. 큰 동굴을 발견을 했는데 똑같은 게 없네. 야, 아니 크리에이티브 모드 쓰는 건 좀 거시기 하네.
아, 기분 탓, 기분 탓.
아, 이거 고인물 맞습니까?
어, 나갔는데?
생겼는데?
다시 돌아온 거야.
뭐야?
방금 성균이가 튕겨냈잖아.
서버가 불안정한 거야.
아, 진짜 뭐해? 아.
예?
네가 보면 안 되는 걸 봐가지고 튕겨냈잖아.
뭔 소리야.
야, 너 진짜 와, 이 거짓말 고인물이네 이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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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 템 먹고 있어, 템.
와, 진짜 실망 이만저만이 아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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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와, 이씨.
여기서 나갈게.
상규야, 저게 고인물이라 생각해? 상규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고인물이라 생각하냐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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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자식아! 어떤 고인물 그땅으로 게임을 해! <laughs> 아니, 씨발, 치트를 몇 번을 쳐쓰는 거야, 이 새끼.
아예 나간다고, 나간다고. <laughs>
<laughs> 실망이다. 나약한 녀석. 그는 몇 번을 치트를 사용했는가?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사용했다.
알 수 없음.
아, 이 씨발놈이!
아이, 뭐야. 내가 실패했으니까 왜 집 나가지냐?
네가 한 명을 튕구겠다 하고 1 쳤잖아. <laughs>
왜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 재료 다 구해왔거든?
그래서 다 골랐어?
음.
야, 너 당근 보고 뒤에서 토끼 쫓아간다. <laughs> 저기 뒤에 토끼가 너 쫓아간다. <laughs> 이 씨발놈이!
어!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죽여, 죽여, 죽여!
살려줘, 살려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동물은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미친 새끼 이거. 그래놓고 벌써? 도라이 아니야 이거. 사패 아닙니까 저거?
가죽은 나한테 필요 없다.
땅 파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 아직. 네, 네, 네.
들어왔어?
여기, 여기, 여기.
팔아. 나 이럴 줄 알고 다이아 삽을 가져왔어.
내가 하나씩 꼬랐어.
이야.
여기 세이브 한번 해.
갈까요?
맞아.
아, 이런 스벌탱. 오, 나 블록 있는 사람?
안 가져왔어?
나 4개밖에 없어.
무한물 먼저?
이거 보트 하나씩 가져가라.
무한물. 물 하나만. 됐어. 막 설치해 이거.
3개. 3개. 여긴가?
저런.
<laughs> 아니 씨발. 아야.
아 씨발.
<laughs> 침대 터뜨렸니?
아니. 엔더 드래곤. 아니 엔더 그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고개 터뜨렸어. 아 진짜 너무 생각 없었다 방금. 인정.
아, 저기요.
<laughs> 널 죽이고 활을 뺏겠다 이거임?
이제 없어. <laughs>
<laughs> 저기요, 절 쏘시면 어떡해요.
<laughs> 활이 3명이 됐다?
아.
<laughs> 실수, 실수.
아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엔더 드래곤이 활도 쏘네.
<laughs> 너무나 이거 꼬라지가 씨발. 꼬라지 좀 뭐라지? <laughs>
랜덤이야.
뭐 모드 때문에 충돌 일어나가지고 행동 뭐 이상하게 된 거 아니야?
아!
아니 그걸 왜 터뜨려? <laughs> 아 이거 템 탔겠는데 좀?
와,
아니 나 템이 씨발 다 없어졌네. 잠시만. 나 왜 쏴 이 개새끼야. <laughs> 뒤질래.
아!
살았다.
잘했다.
오 뭐야.
리벨로, 리벨로 나 왜 쏴?
난 어떻게 알았어?
너 있으면 또 야야야야야야. 너 있으면 아.
아씨!
아싸 템이다.
<laughs> 엔더 드래곤 다 깼으니까 템 뿌리고 접어요. <laughs>
원수야 이제 시작인데.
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어그로 끌렸냐?
그니까.
씨발 이제 시작이라니까? 아니 이제 황혼의 모드를 가야 돼요 우리.
야, 템 탔다.
템 뿌리고 접어요. 이트.
난 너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죽여버리겠어.